안녕하십니까. 연예가 이슈와 화제, 궁금한 비하인드를 풀어보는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서울 시스터즈 출신 가수죠. 오랜 기간 뇌경색으로 투병하며 삶의 끈을 지탱하던 가수 방실이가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63년생으로 본명은 방연순입니다. 바로 어제죠. 20일 오전 11시께 인천 강화도에 있는 한 요양병원에서 만 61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강화도는 방실이가 태어난 고향이기도 합니다. 2007년이었죠. 46살이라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뇌경색으로 쓰러진 뒤 무려 17년째 투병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병상에 누워 움직임이 없다 보니 키도 6cm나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당뇨 합병증에 의한 망막병증 악화로 시력도 거의 잃었다고 합니다. 방실이는 서울탱고, 첫차, 백고동, 청춘열차, 뭐야 뭐야 같은 대중적 히트곡을 남겼습니다. 80년대 미 8군 부대에서 활동을 시작해 85년 박진숙, 양정희와 여성 3인조 서울 시스터즈를 결성하고 왕성하게 활동했습니다. 89년 서울 시스터즈가 해체되고 이듬해 솔로로 전향한 뒤엔 시원한 가창력으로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92년 여자의 마음으로 인기를 얻으며 대중여가수의 입지를 다집니다. 94년에 일본인 사업가와 한 차례 결혼 소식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만 처음부터 거짓 결혼이고 혼인신고는커녕 단 하루도 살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내용은 당시 별거설, 이혼설 같은 소문이 사실이 아니라는 걸 해명하느라 부득이 직접 고백한다고 본인이 밝힌 바 있습니다. 방실이는 활달한 성격으로 쓰러지기 전까지 늘 밝고 환한 모습을 잃지 않았던 가수인데요. 생전 마지막 순간까지 무대 컴백을 갈망했지만 끝내 팬들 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영원한 작별을 고했습니다. 휠체어에 의지하며 투병 의지를 불태우던 모습이 종종 방송을 타기도 했지만 최근 3, 4년간 코로나를 겪으며 상태가 급속히 나빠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실이의 갑작스런 사망 소식은 그래서 더 놀랍고 안타깝기만 합니다.
방실이가 세상을 떠난 뒤 가요계 안팎에서는 애도의 분위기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SNS상에는 선후배 가수들은 물론 일반인들도 추모 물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생전 가깝게 지냈던 가수 현숙은 항상 밝고 긍정적 마인드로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해준 친구였는데 정말 마음이 아프다. 저 세상에 가서라도 밝고 환하게 못다한 노래하며 잘 지내주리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에다가 이게 기간이 길다 보니까 코로나가 있어서 좀 소홀해져서 많이 더 미안하게 생각, 가슴 아프게 생각하지.
음, 음,
근데 워낙에 성품이 밝고 경쾌해서 분장실이 방실이가 있으면 분장실이 그냥 업됐으니까 어디서 재미난 얘기도 하고 그냥 들려주지, 위트 있지, 그냥 밝으니까 먹는 거 잘 먹지 그냥.
음, 맞아요.
근데 방실이가 그렇게 되리라 그래 아무 생각 못했지. 활달해가지고 전 세계 다 다니고 소박하고 애가 검소하고 그래서 누구나 다 그냥 다 가깝게 지냈다고.
음, 예,
여기 하늘나라 가서는 이제 이렇게 고통 없이 편안하게 좀 쉬었으면 좋겠어.
네,
그래서 그곳에서도 또 좋은 노래, 밝은 노래에서 그 많은 우리 부모님 좀 즐겁게 해드리라고 부탁하고 싶어.
예. 아유, 그래. 방실이가 투병 중일 때 수많은 동료 가수들이 방실이 돕기 모금 활동이나 콘서트 등을 통해 병원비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동료 가수들은 방실이가 처음 쓰러졌을 때만 해도 곧 회복하고 돌아올 줄 믿고 기대했습니다. 송대관, 조영남, 현숙, 이동준 같은 몇몇 가수들은 병원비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방실이를 위해 개별적인 후원금을 전달하며 애틋한 동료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수년 전 송대관은 생전 아끼던 후배 방실이가 오랜 입원 치료를 받느라 어려움을 겪자 요양병원을 직접 찾아가 1,000만 원을 건넨 적이 있습니다. 당시 그 장면은 제가 직접 현장 취재를 통해 훈훈한 미담 기사로 쓴 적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거야. 오빠한테 무슨 일 터지면 아이 막 속에 보면서 아우 저걸 그냥 이게 확 생각나는 거야. 그래도 아유 오빠가 그래도 보면서 아 참는구나 결국은.
큰 공연했거든. 그래서 내가 마음 먹고 좀 갖고 왔다.
아 나는 뭐지?
어,
아, 나는 오빠가 내가 오빠를 위해서 더 해야 되게 아니 지금까지 오빠 연예계에서는 오빠가 최고 많이 찾아주고 나를 최고 많이 도와주고 계속 끊임없이 지금 아픈 지 10년, 12년 되지만 계속해서 오빠가 도와주고 언니가 도와주고 했잖아.
이렇게. 아, 이거, 응,
입원할 때부터.
송대관은 그해 12월 서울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송대관 디너쇼를 갖고 수익금 일부를 방실이에게 전달했습니다. 병상에서 송대관을 맞은 방실이는 내가 건강할 때 송대관 오빠에게 잘해주지 못한 게 한이라며 선배의 따뜻한 마음 씀씀이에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당시 송대관은 억울한 송사에 휘말려 그 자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던 중이어서 특별한 귀감이 되기도 했는데요. 가요계 관계자들은 자신도 힘들었을 텐데 거금을 선뜻 내놓는다는 건 따뜻한 후배 사랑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박수를 쳤습니다. 지난해인가요? 가장 최근에는 가수 조영남이 방실이의 치료비에 써달라고 후배 가수 남궁옥분을 통해 조용하게 온정을 베푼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제가 남궁옥분을 통해 직접 확인한 내용입니다. 조영남은 코로나가 한창이던 3년 전에도 방실이에게 남몰래 봉투를 건넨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방실이가 긴 투병에 시달리며 쓸쓸히 잊혀져 가는 걸 누구보다 마음 아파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태권도 선수 출신 가수 이동준은 코로나 직전까지 매년 방실이 돕기 디너쇼를 갖고 수익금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두 사람은 명랑운동회라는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한 게 인연이 돼 각별하게 지내온 선후배 사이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이동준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다가 생계를 위해 구리 외곽 한강변에 라이브 카페를 오픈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인기 가수로 활동하던 방실이가 무료 공연을 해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동준이 이렇게 적극 앞장선 것은 당시 방실이가 보여준 고마움에 대한 의리의 보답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생로병사, 반드시 한 번은 떠나게 돼 있는 것이 삶이고 인생입니다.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누구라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이란 운명입니다. 그런데 동료 가수들은 유독 방실이의 죽음에 더 안타까운 시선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수들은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한창 활동해야 할 너무나 젊은 나이에 쓰러져 20년 가까이 병석에서 다시 돌아갈 무대를 갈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수들은 끝내 못다 이룬 방실이의 꿈이 남의 일 같지 않아서 더 안쓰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방실이의 대표곡 중에 서울탱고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가 떠난 지금 이 노래의 가사가 새삼 와닿는 것 같습니다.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내 이름도 묻지 마세요. 이리저리 나부끼며 살아온 인생입니다. 고향도 묻지 마세요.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 세상에 인간사야 모두가 모두가 부질없는 것, 덧없이 왔다가 떠나는 인생은 구름 같은 것. 그냥 쉬었다 가세요. 술이나 한잔 하면서 세상살이 온갖 시름 모두 다 잊으시구려. 방실이의 빈소는 인천 강화군 선원면에 있는 찬사랑 장례식장에 마련됐습니다. 끝으로 구독자님들께 한 가지 전달사항을 고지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매월 두 번째, 네 번째 금요일마다 최근 연예가 이슈와 비하인드를 라이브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일 밤 8시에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